네, 마태복음 9장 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13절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특별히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두 가지 사건이 같이 있죠. 그중 한 사건의 말씀이죠. 한 사건의 말씀인데 1절이죠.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본 동네는 가버나움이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이 어떤 상황이냐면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보니까 지금 한 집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절이죠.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렇죠? 중풍병자에 걸린 사람을 이 침상채 들고 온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기에 이 지붕을 뚫고, 다른 복음서를 보니까 그렇게 지붕을 뚫고 그 침상을 내려서 예수님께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침상을 들고 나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적어도 그들의 믿음은 예수님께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가면 고칠 수 있다, 고침을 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믿음이 없었다면 사실 이런 일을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죄사함과 또 연결시킵니다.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시죠. 여러분, 병 고치러 온 사람에게 갑자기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병 고치러 나왔으면 병 나음에 대해서 사실 말씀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전에 많은 사건들도 그렇게 하셨단 말이죠. 근데 오늘 본문은 병이 나았다, 내 믿음대로 됐죠, 이런 말이 아니라, 그렇죠? 병이 나음이 아닌 죄사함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죠. 특별히 예수님 시대에 여러분 무언가 병이 들은 것, 그러니까 이 사람의 병이 있고 뭔가 특별히 불치병에 걸렸다는 것은 이 사람의 죄 또는 이 사람의 어떤 조상의 죄, 뭐 부모나 그 이상 되는 사람들의 죄를 따라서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죄를 병으로 받고 있다, 그렇죠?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여러분, 물론 원죄라고 하는 우리 아담이 선악과를 먹는 순간, 이 땅에 죄가 들어오는 순간 여러분 질병, 뭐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들이 생긴 것은 맞아요. 그러니까 죄로부터 오는 나쁜 영향 중에 질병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한 개인에 대해서, 한 개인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의 죄가 죄 때문에 너가 병이 걸렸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 조상의 누구 때문에 네가 지금 범죄했기 때문에 병에 걸렸어, 중병에 걸렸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인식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죄사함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계셨어요. 그럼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우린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죄사함에 권세가 있는 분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무엇이었죠? 마태복음 1장 21절 하반절인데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자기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거죠. 지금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이름대로 그렇게 일하심으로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곳에 있는 서기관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모독하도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신성모독이 아닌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죄사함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정말 신성모독을 한 것일까? 아니면 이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몰라서 지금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까? 죄사함의 은혜, 여러분 구원의 기쁨, 여러분 이 아침을 깨운 이 자리에 나올 때 여러분 여전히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나요? 여러분 이 죄사함의 은혜를 이 아침에 다시 혹시 그것들을 좀 당연하게 여기고 그냥 당연히 난 구원받았어라고 여긴다면 믿음으로 다시 한번 취하고요, 그 은혜를 받은 자로 오늘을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어서 예수님은 세리 마태를 부르세요. 여러분, 그 시대에 가장 죄인들이라고 여겼던 직업군 중에 하나가 세리였어요. 9절이죠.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러니까 마태가 아직 세관에 앉아있는 것, 그러니까 그것을 예수님이 보셨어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 하셨죠. 아직 마태는 예수님을 모르고 그 시대의 죄인들이라는 범주에 있는 세리 마태였어요. 그 마태를 예수님이 부르셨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죄의 자리에 앉아서 죄인 노릇하고 있을 때 우리를 찾아오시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부르심이 이 마태는 즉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자리는 죄인의 자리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따라 나선 자리도 마태는 그 자리를 벅차고 나왔죠. 근데 우리는 여전히 죄의 자리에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자리라는 거죠. 세간에 여전히 앉아서 죄의 노릇하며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난 오늘 당장 어떻게 해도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여러분 여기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딱한 신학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변화를 수반해야 돼요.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마태는 예수님을 초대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라는 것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이 사람이 누가 어울리는가 라는 것을 보면 되는 거죠. 이 사람이 친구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누군가를, 이 사람이 어떤 사람들과 어울린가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자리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자리죠. 소위 잔치, 초대를 받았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어울릴 수 없기에 끼리끼리 모여있는 모습을 보면 아, 이 사람은 저 사람이 친해, 이 사람은 쟤랑 친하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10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세리의 잔치에 있어요. 여러분, 세리의 잔치엔 누가 어울릴까요? 여러분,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 또 많은 유대인들은 어울리는 자리는 아니었어요. 여러분, 세리 잔치에는 세리와 나와 있듯이 죄인들이 어울린다는 거죠. 그럼 예수님은 여러분 세리의 잔치에 어울리는 분인가요? 아니면 어울리는 분이 아닐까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이 부분을 따져 묻죠. 11절인데요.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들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라고. 마태가 세리, 그 마태의 세리가 잔치를 베풀 때 예수님도 그것을 지키고 있다면 예수님도 세리처럼 죄인 취급받는 상황인 거예요. 사실 예수님은 죄인들과 어울릴 수 없는 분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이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세리의 잔치에 함께 있었습니다. 죄인들의 밥상에서 함께 잡수셨어요. 12절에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야 쓸데가 있느니라, 쓸데있느니라. 그럼 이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의롭다, 나는 의인이야 라고 여기며 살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알듯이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 바리새인은 의인들이 아니었어요. 서기관도 의인들이 아니었어요. 바리새인은 의인을 행세를 하는 의인인 척하는 사람이죠. 가치 판단의 기준을 자신에게 부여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중심되어서 자기보다 못한 사람, 나는 율법을 다 지켰으니까 난 의인이야 라고 여기면서 나보다 못한 사람, 아, 쟤는 죄인이다. 그렇죠? 쟤는 율법을 이거 어겼으니까 정죄하는 모습들. 그러니까 내가 의인이란 것을 보이는 것이 아닌 내가 의인이다 행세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그 당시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13절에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인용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이면 호세아서 6장 6절의 말씀이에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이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호세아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호세아 시대는 제사의 형태가 있었어요. 율법을 어떤 형식들을 지키며 제사했어요. 그렇죠? 우리 많은 율법서를 통해서 레위기나 출애굽기 후반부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된다는 것 정확히 지키면서 제사를 했다는 거죠. 그러나 제사를 드리는 이 사람들의 마음과 태도는 제사를 준비하고 제사하는 마음과 태도가 아니었다는 거죠. 예배에 옵니다. 그렇죠? 예배가 있으니까 예배 와요. 근데 와서 예배를 섬기기도 하고 예배 나와서 무언가를 행해요. 하지만 예배 드리는 태도와 자세는 예배자의 마음이 아니었다는 거죠. 예배자로 드린 것이 아니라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율법에 따라 지켜야 되니까 예배한 것이라는 거죠. 결국 이 말씀에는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대조적인 모습들이 있습니다. 죄를 정죄하며 죄인들과 함께 하지 않고 의인 행세를 하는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있고요. 죄인을 부르러 오신 참 의인이신 예수님의 모습이 대조가 된다는 거죠. 결국 마태를 부르시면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삶은 어떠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리새인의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한 점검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한 사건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태를 부르는 사건을 통해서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내야 되는가? 앞 사건과 연결시키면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내야 하는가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이 예수님의 모습을 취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좀 잘 기억해서요, 나의 죄를 사해 주신 그 구원의 기쁨, 그 은혜가 회복되어서 우리를 우리가 구원받은 합당한 자로, 또 성도로, 교회로 오늘 이 선물과 같은 오늘을 살아낼 수 있기를 여러분께 축복을 드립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누구도 회복할 수 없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회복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잊지 않게 하시고, 또한 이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이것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에서 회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이 땅에 교회요 또 성도로 불러주심을 기억하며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되는 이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